안녕하세요. 한국인들과 카르다노를 이어준 다리 코리아풀입니다. 월드모바일 어플을 사용해 데이터 번들을 구매하고 통신망을 사용하는 시연이 포함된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지상에서 무선 통신망을 제공하는 에어노드와 연결하기 위해 먼저 이메일을 사용해 계정을 개설하거나 탈중앙화 신원을 사용해 월드모바일 계정을 연동할 수 있다 설명합니다. 로그인 후 두 가지 통신망에 연결할 수 있다 합니다. 빠른 속도의 상업용 프리미엄 네트워크와 저렴한 네트워크를 선택할 수 있다 합니다. 통신망에 연결되면 데이터를 구매할 수 있는 WUCTZ 토큰의 잔액, 현재 사용하고 있는 데이터 번들의 잔량과 같은 여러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매한 데이터 번들을 사용하게 되면 에어노드와 연결된 수 킬로미터 거리에서 운영되는 비행선을 통해 전화가 가능해진다 설명합니다. 월드모바일의 CEO는 업그레이드된 testnet과 합의 알고리즘이 거의 완성되었다 보고합니다. 확신에 찬 목소리로 미국과 아프리카를 넘어 지속적인 확장이 예견되어 있답니다. 월드모바일의 수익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을 시기가 오고 있다 생각합니다. 옵시디언 하스켈 전문 개발업체는 IOG와 협력하여 쉽게 히드라 헤드를 열고 관리할 수 있는 히드라 지불 솔루션을 함께 개발하고 있습니다. 라이트닝 월렛과 흡사한 카르다노의 레이어 2 지갑 어플이 개발되고 있고 시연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영상을 살펴보면 안드로이드형 어플이 개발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히드라 지불 솔루션은 라이트 월렛 개발자들이 히드라 헤드를 관리하고 API만 제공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비교적 쉽게 iOS 어플도 개발될 수 있을 거라 예상합니다. 어플을 실행하면 다수의 히드라 지불 채널을 한 번에 관리할 수 있고 어플이 종료되더라도 히드라 채널이 유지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히드라 헤드 참여자들끼리는 언제든지 어플을 실행해 송금이 가능하다 볼 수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 있는 다른 히드라 헤드 참여자와 레이어 2 안에서 에이다를 송금하고 대략 0.5초 안에 transaction이 빠르게 확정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공개한 개발자가 초기 테스팅 영상이라 설명했듯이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이 이루어질 거라 예상합니다. 오픈소스 방침으로 운영되는 트레저 하드웨어 월렛이 해킹이 가능하다는 Unciphered 보안업체의 리포트가 보고되었습니다. 이번에 보고된 해킹은 트레저 하드웨어 월렛을 물리적으로 열고 비적정 전력을 흘려 기기를 비정상적인 상태로 만들고 암호화된 데이터를 추출하고 사용자 핀 번호를 무작위로 입력하여 복호화하는 방식입니다. 트레저 사측은 이번에 보고된 해킹 방식이 지난 2020년 크라켄 보안팀에서 트레저 하드웨어 월렛을 해킹한 방식과 비슷한 방식이라 합니다. 추가적인 passphrase 기능을 사용하면 복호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 설명합니다. 트레저 하드웨어 월렛은 업계 표준인 STM32 범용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사용해 사용자의 암호화폐 비밀키를 보관합니다. 암호화된 데이터만을 다루기 위해 만들어진 전용 칩이 아니기 때문에 에러를 유발하는 각종 공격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레저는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오픈소스가 아닌 closed source 방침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암호화된 데이터가 각종 공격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자체 개발한 Secure Element라는 전용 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레저는 취약점을 노출시키지 않기 위해 공개되는 정보를 제한시키고 있지만 투명성의 부재로 인해 신뢰가 흔들리는 일이 최근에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기 위해 레저의 CEO는 앞으로 단계별로 더 많은 코드를 오픈소스로 공개 운영할 것이라 발표했습니다. 트레저 기업은 지속적으로 보고되는 같은 방식의 해킹 공격에 대처하기 위해 레저와 비슷한 전용 암호 데이터 관리 칩을 개발하고 사용할 거라 보고합니다. 레저와 하나 다른 점은 전용 칩 역시 오픈소스로 개발한다는 것입니다. 레저와 트레저 모두 아직 완벽하지 않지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 판단합니다. 사용자들의 신뢰를 확보하기 위해 오픈소스를 선택하고 물리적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전용 칩을 사용하는 방향으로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생태계가 성장하는 만큼 사용자들의 자산을 지켜줄 하드웨어 월렛도 함께 성장하고 있으니 보고되는 여러 하드웨어 월렛 논란에 크게 흔들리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찰스가 현재 진행되고 있는 다양한 카르다노 업데이트를 설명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기술적인 업데이트를 중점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다노의 on-chain governance를 위한 CIP 1694 구조를 토론하는 워크샵은 콜로라도에서 처음 시작되어 43건의 워크샵이 6개의 대륙에서 열렸다 보고합니다. 이제 모든 워크샵에서 수집된 각종 피드백을 7월에 스코틀랜드 에딘버그에서 종합적으로 취합하게 될 계획이라 합니다. 최종 CIP 1694가 확정되고 testnet에서 구현될 거라 설명합니다. 6, 7월쯤 투표를 위한 각종 커뮤니티 tooling을 지원하는 공식 발표가 있을 거라 예고합니다. 인프라, 대시보드, 투표에 참여하게 될 DApp의 투표 책무성을 위한 도구가 개발될 거라 합니다. 예전에 ITN testnet처럼 많은 사람들이 DApp으로 testnet에 직접 참가하며 on-chain governance 제안서를 제출할 수 있고 투표할 수 있게 될 거랍니다. 동시에 에딘버그 탈중앙화 지표를 위한 새로운 논문도 곧 공개될 예정이랍니다. 7월에 예정된 최종 CIP 1694 워크샵에서 에딘버그 탈중앙화 지표 연구를 이끌고 있는 총책임자가 연구에 대해 설명할 거라 합니다. 탈중앙화 지표와 CIP 1694가 융합되어 카르다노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타 블록체인에 비해 탈중앙화성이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다른지 비교할 수 있을 거라 합니다. 찰스의 예상으로는 카르다노가 다른 블록체인들에 비해 월등하게 높은 탈중앙화 수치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발언합니다. 우로보로스 제네시스와 UTXO HD 기술은 카르다노의 탈중앙화를 개선하기 위한 기술들이기 때문에 CIP 1694와 동시에 진행된다 설명합니다. 플루토스 버전 3은 BLS 암호학 서명 지원이 매우 중요하다 합니다. 히드라 기술은 이미 mainnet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고 매우 활발하게 다양한 방식으로 시험삼아 다뤄지고 있는 기술이라 합니다. 전등 스위치를 키듯이 한순간에 모든 것이 마법처럼 빨라지는 기술이 아니라 강조합니다. DApp 개발자들이 on-chain 활동과 운영 비용을 줄이고 transaction 속도와 확장을 빠르게 하기 위한 도구라 설명합니다. 미스릴은 매우 가벼운 증명서라 합니다. 미스릴 첫 번째 버전은 이제 곧 mainnet에 출시될 준비를 거치고 있다 설명합니다. 여름 동안 미스릴이 공개되고 라이트 월렛과의 통합이 준비될 거랍니다.
IOG가 개발하고 있는 레이스 라이트 월렛이 Mithril을 먼저 사용하게 될 거지만 오픈소스인 만큼 모두가 활용할 수 있을 거라 합니다. 라이트 월렛 사용자들은 풀 노드와 같은 수준의 신뢰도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풀 노드 월렛은 장부 데이터 동기화를 병렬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입력 보증자를 구현할 때 Mithril 기술을 사용해 블록 검증을 병렬 처리할 수 있을 것 같다 말합니다. 현재 새로운 논문이 준비되고 있고 병렬 체인에 관련된 기존 논문과 EUTXO, Mithril 기술이 결합되어 탈중앙화성을 포기하지 않고도 높은 성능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답니다. 또한 Mithril은 recursive snorkel 기술과 함께 사용되어 sidechain의 검증 데이터를 축소해 layer 1에 복원할 수 있을 거라 합니다. 미드나잇 sidechain과 카르다노 팀이 함께 교류하며 어떤 암호화 기술을 사용해야 할지 연구되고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sidechain 지원을 위해 매우 긍정적인 진전이 있었답니다. 원래는 코스모스와 같은 다른 체인에 카르다노 연결을 위한 기능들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려 했지만 sidechain 구성을 위한 모든 기능이 포함된 종합 tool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한국인들을 위해 최저 수수료로 운영되고 있는 코리아풀 스테이킹 풀의 에이다를 위임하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르다노와 한국인들을 이어주는 다리 코리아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